이제 낮 기온이 영하로 내려가는 겨울이 됐는데요. 가솔린 차량과는 달리 디젤 차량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 좀 더 신경 쓰셔야 할 부분들이 있습니다. 경유에는 파라핀 성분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기온이 아주 낮게 떨어지면은 이게 응결됩니다. 보통 십 도 이하로 떨어지면은 응결이 시작된다고 하거든요. 이로 인해서 연료 라인이랑 연료 필터 쪽이 응결이 돼버리면은 시동이 아예 안 걸리거나 아니면 주행 중이더라도 시동이 갑자기 꺼질 수도 있어요. 물론 요즘 차량 같은 경우에는 히팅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기온이 떨어지면은 그 연료 라인 쪽이 얼지 않게 해줍니다. 하지만 좀 오래된 디젤 차량 운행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겨울철에 시동이 꺼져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렇게 되면 견인해서 카센터에 가가지고 연료 라인 한번 청소하고 연료 필터도 갈아줘야 됩니다. 돈이 꽤 들죠. 그런 불편함 겪지 않으시려면은 미리미리 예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가장 쉬운 방법이 실내 주차장, 즉 지하에 주차하는 거죠. 겨울철 같은 경우에는 지하 주차장이랑 실외에 있는, 즉 밖에 있는 주차장이랑 온도 차이가 십 도 이상 난다고 하니까 이것만으로도 큰 예방 효과가 있는 겁니다. 두 번째가 연료 필터 관리입니다. 디젤 차량 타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연료 필터 밑에 보면 수분이 모이는 곳이 있어요. 겨울철 되기 전에 이 수분을 좀 제거해주면은 응결을 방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아무래도 수분이 많으면 더 잘 얼겠죠. 그 다음 방법이 연료통에 연료를 좀 많이 채워놓는 겁니다. 왜냐면 연료통이 비어있는 만큼 공기가 차게 되는데 그 공기 중엔 수분이 포함되어 있거든요. 수분이 있으면 아무래도 더 잘 얼게 됩니다. 그래서 수분이 적게 침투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연료통에 연료를 좀 가득 채워놓는 게 도움이 될 수 있다. 그리고 마지막 방법으로는 인터넷에 쳐보시면은 디젤, 뭐 동결방지제 이런 식으로 검색해 보시면은 첨가제들이 많이 나옵니다. 이런 첨가제를 연료에도 넣으면은 그 경유가 동결되는 거를 방지해 주는데 도움이 많이 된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There she was, just a walking down the street singing, do what did it, did it, dum did it do.